Vlad and Niki.
카페, 카페, 카페.
뭐지? 아하! 랄랄랄라. 오! 저기요.
네.
오! 피자 주문되나요?
네.
됐어.
피자 타임. 만들자. 거의 다 됐어요. 올리브, 토마토, 양상추, 버섯, 치즈. 됐다.
먹어볼게요. 아하. 음? 진짜 피자가 아니잖아.
아이고.
피자를 만들어보는 건 어때?
좋아.
가자. 안녕, 어서 와. 오. 짜잔! 피자 만들기 준비 완료! 예! 맨 먼저 손을 꼭 씻어줘.
됐다. 깨끗.
오늘 우리는 피자를 만들 거야. 준비됐어? 그리고 재료는 밀가루, 소금, 효모, 물, 꿀이야. 그리고 토마토 소스.
소스.
그리고 밀가루와 소금을 섞어줘. 물과 꿀을 섞은 곳에 효모를 넣어줘. 잘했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이제 섞자. 잘 됐어?
응.
좋아. 이제 다음 단계로 가자. 밀가루를 좀 집어서 뿌려줘. 그리고 나서 섞은 것을 내려놓고 반죽을 눌러주고 섞어줘.
좋아.
아! 아! 팬에 피자를 올릴 거야. 이거 정말 재밌다. <laughs> 그걸 누르고 소스와 치즈, 페퍼로니를 올려.
토마토 소스.
치즈를 올리자.
치즈. 페페로니. 좋아. 거의 다 됐어.
아하. 크리스, 15분만 기다려.
알겠어.
어떤 컵케이크 좋아? 할 수 있는 게 유니콘이랑 수박이랑 수박이랑 상어?
예.
좋았어.
유니콘 컵케이크를 만들자. 유니콘 컵케이크 좋아?
Oh yeah.
나도.
상어 컵케이크도 만들자. 지느러미. 컵케이크 다 만들었다.
오! 피자 다 됐다.
예.
먹어볼까? 먹어보자. 맛있어? 엄청 맛있다. 이제 진짜 피자 만드는 방법을 알았어.
예.
예. 안녕.
안녕.
아우, 크리스, 크리스. 어우, 덥다. 오늘 너무 덥다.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네, 당장 주세요.
가자. 아이스크림을 만들자. 그래, 노랑. 좋았어. 수박. 아. Oh yeah.
오케이.
기다려. 준비. 가자.
아이스크림 어딨어요? 오, 고마워요. 딸기 맛이다. 아이스크림 좋아. 아, 룰랄라.
파스타 줄까요? 파스타 줄까요?
고마워요. 빨리 주세요.
아,
오케이.
아. 치즈. 짜잔! 아, 됐어.
고마워, 크리스. 아, 그래? 맛있어.
커피 드릴까요?
niki, 좋은 생각이야.
알겠어, 엄마.
고마워.
크리스, 커피 좀 줘. 알겠어. 우유.
오케이.
커피 준비됐어. 우유. 우유.
커피 고마워, 아들. 고마워. 초콜릿. 와, 맛있겠어. 잠깐, 멈춰. 헉, 그래, 우리 과일 샐러드 만들자.
네.
그래, 가자. 내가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줄게. 사과가 필요하고. 네 거야. 잠깐 먹지 마. 딸기랑 망고를 넣고. 크리스, 바나나 좋아해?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리고 수박.
사과, 망고, 딸기, 수박.
그리고 크리스. 짜잔! 이건 네 거. 이건 네 거.
과일 샐러드 좋아. 나도.